빈칸 내용 추론은 좀 그래요. 어렵죠. 여러분들이 이제 모의고사 풀 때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빈칸 내용 추론이기 때문에 이건 한번 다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eritage is concerned with the ways. 뒤에 다 묶어야 되겠네요. The ways 하고 how를 못 쓰기 때문에 in which로 써줬어. 어쨌든 in which는 무슨 역할을 하냐? 관계 부사의 역할을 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그 뒤에는 문장이 어떻게 나와야 돼? 완벽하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very selective material artifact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traditions까지가 S 다시, 그 다음에 become이 V 다시가 되는 거고 resources가 이제 C 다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문화유산이란 is concerned with 하면 관련이 있다야. 그러면 the ways니까 방식이죠. 어떤 방식과 관련이 있느냐? S 다시가 C 다시가 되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S 다시를 어떻게 해석해야 돼? 매우 선별적인 material artifacts, 인공물이라든가 mythologies, 신화, memories, 기억, traditions, 전통 이런 것들이 become resources for the present, 현재를 위한 자원이 되는 방식과 관련이 있다라는 거야. Very selective라고 나왔어요. 우리가 그냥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신화, 모든 물질들, 모든 기억과 모든 전통들을 전부 다 현재를 위한 자원으로 쓸 수는 없어. 그 중에 골라야 돼. Very selective라는 말이 그래서 들어간 거다. 그러면 하나씩 예를 생각해봐. Material artifacts는 뭐 있어? 인공물, 피사의 사탑, mythologies, 단군 신화, 그다음 memories, 3.1절, traditions, 추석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다 우리 문화유산 아닙니까? 자, the contents. 묶는 게 아니라 뒤에가 병렬이 돼 있습니다. contents가 1번, interpretations가 2번, and representations가 3번이야. 그 다음에 of the resource는 묶어줘야 되겠죠. 그 자원들에 대한, 앞에 내가 얘기한 거 있죠. 뭐 피사의 사탑이나 단군 신화나 뭐 이런 것들. 이 자원에 대한 내용, 해석, 표현이 are selected, 선정이 되는 거다. 선택이 되는 거다. According to the demands of the present. 현재의 요구에 따라서 선택이 되는 거다. 아무렇게나 선택하는 게 아니라. 땡땡. An imagined past. 상상으로 만들어낸 과거가 provides resources. 어떤 자원을 제공해 주는 거죠. For heritage. 문화유산을 위한. 뒤에 묶어야겠네요. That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That is to be passed on to an imagined future까지. 그러니까 뭐 어떻게 상상된 미래로 전해질 수 있는 이런 거야. 즉 과거를 상상을 해. 그걸 토대로 우리는 미래를 상상을 한다는 얘기야. 쉽게 말하면. 자, it follows too that the meanings and functions of memory and tradition are defined in the present. It follows to. To가 여기서 갑자기 왜 나와? 원래 우리 어디에 나와, to가? 맨 뒤에 나오잖아. It follows that 이렇게 보고 삐리리리 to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follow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It is true that 뭐 이런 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뭐라는 게 사실이다. to가 있으니까 that 이하도 사실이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that절만 해석을 하면 되겠죠. Memory and tradition의 meanings와 functions가, 즉 기억과 전통의 의미와 기능이 are defined, 정의된다라는 거야. In the present, 현재.
이런 것도 사실이다라는 거야. 세월호 리본 생각해보자. 노란 리본은 사실 어떤 거야? 뱃사람들이 고기 잡으러 이제 나가면 그 사람들의 무사귀환을 바라면서 거의 나뭇가지 같은데 아니면 뭐 바닷가에 이렇게 매놓는 게 이제 노란 리본, 노란 손수건이잖아. 이게 재해석이 된 거지. 그 사고당한 아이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서 노란 리본이 된 거고, 그죠? 뭐 좌파 우파 이런 걸 떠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재해석이 되고 현재의 의미를 담아서 정의가 내려진 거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Further 네모 해놓으시고요. 더군다나 heritage는 is more concerned with, 아까 concerned with 뭐라 그랬어? 관련이 있다라 그랬죠? 이런 건 숙어는 기억해 놓으세요. Meanings than material artifacts라고 나왔네요. 물질적인 인공물보다는 의미와 더 많이 관련된다. 의미를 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It is the former that, 이때 강조용법이죠. Give value. 가치를 주는 것은 the former, 앞에 거 뭐야? Meanings, 의미다. 우리에게 가치를 주는 것은 의미다. Either cultural or financial. Either A or B죠. 문화적이든 경제적이든 간에 가치를 제공해 주는 것은 바로 의미다. To the latter래. 즉 인공물에게, 그 물질적인 인공물 material artifacts에게 어떤 문화적이고 재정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것은 바로 의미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석가탑이 있고 다보탑이 있어도 거기에 어떤 의미를 담지 않는다면 그게 문화적인 가치, 경제적, 재정적인 가치가 있을까? And explain, 그리고 설명을 한대요. 설명해 준대. Why they have been selected from the near infinity of the past라고 나왔네요. 거의 무한하게 많은 그런 과거의 것들로부터 굳이 왜 그게 선택이 됐는지를 설명해 준다라는 거야. 과거의 자원들은 겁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죠. 일단 보존을 하겠죠, 처음에는. 이게 어떤 가치를 지는지 모르니까. 근데 해석을 해봤더니 이거 그냥 아무나 대충 그냥 돌담 만들어 놓은 거더라. 그러면 그냥 무시하고 개발을 확 해버릴 수도 있어요. 근데 했더니 거기에 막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어. 이걸 스토리텔링을 해낼 만한 것이 많아. 그러면 그걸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또는 복원하기 위해서 애를 쓰겠죠. 그러니까 의미가 없으면 물질적인 그런 인공물들은 소용이 없는 거다. 가치가 없는 거다라는 거죠. 뭐 아예 없진 않겠지만 의미를 어떻게 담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In turn, 네모, 결국 번호를 매겨보자. 이건 좀 기니까요. 자, in turn이 1번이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줄에 as the demands of present society change가 2번, or even as is presently occurring in the former Eastern Europe 3번, 그 다음에 when past have to be reinvented to reflect new present가 4번, 다시 올라가서 they may later be discarded가 최고 핵심 문장 5번입니다. 그래서 번호대로 해석을 해보면 결국 현재 사회의 요구가 변함에 따라서 또는 심지어 예전 그 구동유럽에서 일어났던 것처럼 새로운 현재를 반영하기 위해서 과거가 재창조되어야 할 때 나중에 버려질 수도 있다. 우리가 생각하는 문화유산이라는 거는 옛날에 나온 거를 발견해가지고 그거를 보존하고 다시 복원하고 해서 가치 있게 만들어내는 것만 생각을 해봤죠. 근데 in turn 부분에서 나온 거는 원래 있던 건데 아, 이걸 재평가하고 하니까 현대의 요구가 변했어. 옛날에는 야, 보존하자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변하면서 그걸 없애버렸다는 거야. 나중에 버려버린 거죠. 그러면 heritage는 어떻게 될 수도 있다? 버려질 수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렇게 따지면 답은 몇 번이 될까요? 2번. As much about forgetting as remembering the past. 과거를 기억하는 것만큼이나 잊는 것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건 remembering the past밖에 없었어, 지금까지. 근데 사실은 forgetting the past도 문화유산의 일부다라는 거죠. 1번 every puddle 이거죠. Puddle은 이제 물웅덩이. 모든 물웅덩이는요 is a sign 어떤 표식이다. 표시이다. 뒤에 묶을게요. That the water has been blocked, stopped from traveling down through the ground까지. 당연하죠. 물이 막혔어. 그래서 땅 속으로 들어가는 게 멈춰져 있다라는 의미이다. 그쵸? 땅 속으로 스며들어갈 수 있으면 물 웅덩이가 생기겠냐? 그죠? So, 그래서 if a puddle is persistent. 그래서 물 웅덩이가 persistent라는 건 무슨 뜻이야? 끈질기고, 그죠? 영구적이고, 집요하고 이런 뜻이야. 그럼 물웅덩이가 집요하다는 게 뭔 뜻이야? 계속 생긴다는 거야. 뭔 틈만 나면 계속 물웅덩이가 생겨, 여기에는. Then 그러면 the first thing we can deduce, 우리가 첫 번째로 추론할 수 있는 것은 is that the ground beneath the puddle, 이 물웅덩이 아래쪽에 있는 땅이 is either non-porous or extremely wet, 물이 스며들 수 없는 구조거나 아니면 엄청나게 물이 많이 스며들어 있거나, 그죠? 물이 가득 차면 어때? 더 이상 물이 들어가지 않고 넘치죠. 화분에 물 줄 때 그러잖아. 또는 그 안에가 비닐로 막혀 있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걸 뚫고 들어가겠냐? 아니잖아, 그죠? This is mainly interesting when we travel through a rural area and notice, 그리고 여기서는 travel하고 notice하고 병렬이겠죠. That the number of puddles suddenly increases. 지역에 시골 지역을 여행하다가 여기에 물 웅덩이가 갑자기 막 많아지는 걸 알아차리는 거야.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네모해주세요. There not being any more rain in that area. 그 지역에 더 이상 뭐 비도 안 왔는데 물웅덩이가 갑자기 늘어나. 신기하죠? 여기서 interesting이라는 건 뭐 흥미로운 것보다 재밌다, 신기하다 이런 뜻도 됩니다. This is the sign that the rocks beneath your feet, 네 발 아래에 있는 바위들이 have probably changed. 아마 바뀌었을지도 모른다라는 사인이래요. Even if 뭐에도 불구하고 the appearance of the mud has not changed. 진흙의 외관이 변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너희들의 발 밑에 있는 rocks가 바뀌었을지도 모른다 라는 의미다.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Since the rocks are responsible for a lot of the characteristics of the soil in an area. 암석, rocks가 많으면 물이 잘 안 스며들겠죠? 싹 이렇게 스며든 게 없을 거 아니야. 바위 덩어리가 큰 게 있으면. 그죠? 그러니까 암석이라는 건 한 지역에 있는 흙의 여러 특성을 생기게 합니다. And 그리고 the soil, 흙은 strongly influences the types of plants and animals you will find. 네가 발견할 수 있는 어떤 동물, 식물의 종류에 흙이 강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a sudden change in the number of puddles. 이 물웅덩이의 수가 갑자기 변하는 것은 without a very local downpour. Local downpour라는 건 국지성 호우라는 거야. 갑자기 지역 딱 좁은 지역에 확 쏟아지는 비. 이런 게 없더라도 이 물웅덩이 수가 갑자기 변하면 is a sign. 이게 어떤 뜻이냐? That the rock, soil, plants and animals all around you. 네 주변에 있는 모든 바위, 흙과 그 다음에 식물, 동물 이런 것들이 삐리리 했다는 의미일 것이다. 2번이겠죠? 이런 것들이 변했을 거다. 암석의 위치가 변하고 흙의 성분이나 흙의 위치가 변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뿌리 박고 있는 식물이나 그걸 먹는 동물들이 바뀌어버리면 물 웅덩이가 확확확 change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2번. Keep in mind. 명심해라. 바로 주제 나오죠? That 이하를 명심해라. 그럼 이게 주제겠지. While coaching our children to future success. 야, 나 이게 제일 싫어. 애를 낳아본 적도 없는데 맨날 애들에 대한 뭐 이런 거 얘기 나오면은 애를 키워봐야 이렇게 공감이 될 텐데 학생들한테 왜 이런 질문을 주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이들의 미래의 성공을 위해서 코칭하는 동안에 we can't forget about the blank. 우리는 삐리리에 대해서 잊으면 안 된다라는 걸 명심해라. 야, 니네 미래에 성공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라고 하는데 삐리리를 잊지 말래. Cost, 대가? 야, 너 나중에 성공하려면 중고등학교 때 빡세게 공부하는 거, 어? 너의 개인의 자유를 포기해서라도 이거 해야 돼. 이겁니까? Past, 과거? 과거는 좀 이상한데. Result, 결과. 결과는 미래의 성공이니까 이것도 좀 그렇고요. Present, 현재. 아, 이거 좋다. 1번하고 4번하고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우리는 보통 성공을 하려면 present를 cost로 해서, 그죠? Future success를 가져온다고 생각하잖아. 그지? 그래서 1번, 4번이 좀 헷갈릴 것 같고요. Possibilities, 가능성. 너무 추상적입니다. 그래서 1번 아니면 4번의 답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읽어보죠. Understanding, 이해하는 거죠. How, what you are doing today. How가 의주동으로 나왔습니다. How가 의문사고 what you are doing today가 주어고 benefits가 동사입니다. And not just somewhere down the road is an essential part of personal motivation. 자, 이 문장만 해석 잘해도 될 것 같은데. Not just야. 뭐뭐뿐만이 아니라 somewhere down the road.
저 길 아래쪽에. 저 길 아래쪽이라는 건 추상적인 표현이에요. 이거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내 앞에 놓여져 있는 길이야. 저 앞을 쭉 내려가면 이건 미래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today하고 not just somewhere down the road 이것만 해석 잘하면 이건 바로 답이 나옵니다. 풀어서 할게요. 미래뿐만이 아니라 오늘날의 너에게도 어떻게 이익을 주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is an essential part of personal motivation. 개인적 동기부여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답 나오죠? 1번이야, 4번이야? 4번이죠. 그러니까 미래만 생각할 게 아니라 오늘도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어떤 걸 대가로 지불해서 뭐 다른 성공을 쟁취하는 이런 건 아니잖아. 자, 4번을 찍기에 불안한 친구들을 위해서 더 보겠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seeing the big picture isn't enough. 큰 그림을 보는 것. 자, 큰 그림은 미래죠? 큰 그림 보는 게 충분하지 않다. In fact, 사실 네모해놓고요. The big picture는 can sometimes be overwhelming. 너무 부담이 될 수도 있다. 너무 압도적일 수 있다. 그죠? 즉, 미래만 너무 생각하면 힘들어. 그 뭐지? 가장 성공에 가깝게 가는 게 실현 가능한 단기 목표를 자주 세워가지고 자주 clear 해 내가라고 하잖아. 그러면 내가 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도 좀 생기고, 그죠? 하나하나 단계를 나아가면서. For example, 예시까지 읽어야 돼. 보통 예시 전에 답 찾아야 됩니다. When writing the manuscript for this book, 이 책을 위한 manuscript를 쓸 때 I spent many a morning procrastinating. <laughs> 많은 아침을 질질 끌면서 소비했대. Because 왜? I could only see the big picture. 나는 big picture만 볼 수 있었기 때문에. 큰 그림은 뭐야? 원고를 다 맞춰가지고 책을 내는 거잖아. The big picture는 overwhelmed me. 나를 압도했다. 버거웠어. The ability 뒤에 묶어줍니다. To break a goal down into manageable pieces. 아까 얘기했죠. 실현 가능한 단기 목표를 쪼개고 쪼개서 그걸 clear 해나가는 거. 그게 이겁니다. Break down이잖아. 목표를 manageable pieces로 내가 관리 가능한 조각으로 쪼개는 능력은 is important to motivation. 동기부여에 중요합니다. When I saw that if I only did some work every day, 내가 매일매일 약간의 일을 해내는 걸 봤을 때 I would eventually reach my goal of finishing an enormous project. 내가 결국은 어디에 도달하더라? 엄청난 프로젝트를 끝내는 목표에 도달하더라. I was motivated to do a little bit every day. 매일매일 어때? 작은 걸 하도록 동기부여가 된 거지. 이거 뭐 지금 뭐 비용 대가를 지불하는 겁니까? 아니죠? 현재에 충실해서 그날 그날 오늘 오늘을 충실하게 살면 결국은 미래에 큰 걸 성취하게 된다라는 말이잖아요. 뒤에 더 안 보겠습니다. 3번 아투로 토스카니. 예, 사람이 사람이죠. 지금 보니까 had a phenomenal 어쩌고 저쩌고 phenomenal 한 삐리리를 갖고 있었대요. As well as a phenomenal ear까지. 아주 경이로운 귀뿐만 아니라 경이로운 삐리리도 갖고 있었다. 귀가 겁나 좋았나 봐. 근데 뭐도 겁나 좋았다 이거죠. Once, 한 번은 he decided to conduct, 이런 거 해석하려고 하지 마세요. 어니스트 셸링의 Impressions from an Artist's Life를 뭐 하려고? Conduct, 지휘하기로 했다. And he invited Mr. Schelling himself. 그래서 본인을, 미스터 셸링을 초대를 한 거야. To play solo piano. 솔로 피아노를 독주하도록. During rehearsal. 리허설을 하는 동안 마에스트로 토스카니가 who never looked at a score, 악보를 안 봐. During rehearsal 할 때 although he kept one on the stage. 무대 위에 악보가 있으면서도 악보를 절대 안 보는 이 투스카니가 stopped Mr. Schelling. 미스터 셸링을 멈춘 다음에 and stated, 이렇게 말했대요. That he believed the pianist had omitted a G flat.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저기 셸링 씨 지금 피아노 연주하다가 지금 G flat 지금 쳐야 되는데 안 쳤죠? 이렇게. 그랬더니 대답을 한 거야. You're right. 예, 맞아요. I did omit the G flat. 네, G flat 뺐어요. Because 왜? I never wrote a G flat at that particular point in my original score. 내 원래 악보에는요, 그 부분에다가 난 G flat을 음을 쓴 적이 없어요. 라고 한 거죠. That surprised Maestro Toscani. 이게 토스카니를 놀라게 했죠. So, 그래서 he invited Mr. Schelling to look at the score with him. 그래서 아, 일로 와보세요. 나랑 같이 악보 보게. After looking at the score, 악보를 본 다음에 it was Mr. Schelling who was surprised. 깜짝 놀란 건 미스터 셸링이었죠. And he said, 그리고 이렇게 말했대요. Mr. Toscani, I did omit the G flat. 아, 저 진짜로 G flat 음을 뺐어요. In all the times I have played this piece. 내가 이 악보를 연주할 때마다 I always omitted the G flat. G flat 음을 항상 뺐어요. Since the day I wrote it. 내가 이걸 작곡한 날부터 I had completely forgotten it was there. 나는 이게 거기 있었다는 걸 완전히 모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얘는 실제로 이 곡을 작곡한 사람은 자기가 G flat을 써놓고도 안 썼다고 생각하고 계속 안 치고 살았던 거지. 그죠? 이건 좀 글이 좀 애매해요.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그죠? 뭐 다른 게 다 이상하기 때문에 뭐 목소리나 취향이나 커리어, 경력이나 habit, 습관이 이상해서 메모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토스칸이라는 사람은 악보를 한 번 보고 외워가지고 악보를 한 번 보고 외워서 여기 G flat이 있다라는 걸 알고 지휘를 한 거야. 지휘할 때 악보를 보지 않았고, 그죠? 글이 좀 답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지는 않아요. 내가 이해력이 딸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청력이 좋다는 건 이해가 갑니다. 근데 얘가 악보를 한번 봤다라는 내용이 좀 나왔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리허설 하기 전날 악보를 한번 보고 잠들었다. 근데 리허설 할 때는 악보를 절대 안 봤다. 근데 여기 G 플랫이 있는데요? 라고 악보를 보지도 않고 지적을 했다. 뭐 이렇게 나오면 좀 괜찮지만 선생님도 이제 작곡을 하니까 연습을 하다 보면 피아노나 뭐 다른 현악 파트나 이런 사람들이 멜로디 파트가 뭘 연주했을 때 이 부분 좀 이상한데요? 그러니까 뭐랄까 정확하게 어떤 음인지는 지적을 못 하더라도 아, 이 부분 이상한데요? 코드가 좀 다른 걸 쳐보면 안 될까요? 음을 다른 걸 눌러보면 안 될까요? 뭐 이런 식으로 뭐 텐션을 다른 걸 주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하거든. 그럼 그랬다라는 거는 뭔가 음악적인 감각 이런 게 좋았다고 풀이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음악적인 감각을 뜻할 수 있는 단어가 보기 중에 나왔다면 이거는 좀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By the end of the millennium, 20세기 말경에 emotions, 감정이죠. 이게 had become 어떻게 됐어? Such a 혁명 이렇게 나온 거죠. Such a central part of psychology's focus. 이 심리학적 초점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됐다. Such that으로 봐야 되겠네요. 그래서 many scholars, 많은 학자들이 viewed emotion, view A as B 하면 되겠죠. 감정을 as the motivational force guiding almost all of human behavior 이렇게 되겠네요. 거의 모든 인간의 행동을 이끄는 그런 동기부여의 힘으로 봤다. 뭐가? 감정이. 감정이 인간 행동을 이끈다. 그죠? Today, 오늘날 many psychological scientists들이 agree, 동의한다. That any decision we make, 우리가 하는 어떤 결정이든 any relationship we pursue, 우리가 추구하는 어떤 관계든 anything we want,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이든 all these judgments, behaviors and desires, 이 모든 판단과 행동과 욕구들이 are influenced by emotion, 감정에 영향을 받는다고. Even those decisions, which부터 묶어야죠. Which we believe are shaped by rationality or logical principles about what is right or good 까지 다 묶어줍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야, 나는 이거를 아주 이성적으로 논리적인 원칙에 따라서 무엇이 옳고 그른, 무엇이 좋은지 이런 거에 따라서 결정한 거야 라고 내린 결정들도 are in fact more often triggered by a gut emotional response. 어떤 우리의 감정적인 응답에 의해서 발발된 거다, 촉진된 것이다. We tell ourselves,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말하죠. That such decisions aren't driven by our emotions. 아, 그거 우리 감정적으로 결정한 거 아니야. And that we are relying on the mind's most sophisticated reasoning process. 나 엄청 이성적으로 판단한 거야 라고 하는데, but 별표. 하지만 research shows that we are very good at coming up with Sophisticated reasons to justify what we want to think. 우리 뭘 잘한다는 거야? 정교한 이유들을 떠올리는 거, 제시하는데 능숙하다라는 거야. 왜? To 뭐뭐하기 위하여죠. 부사적 목적. Justify what we want to think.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감정적으로 생각하고 싶은 걸 생각하는 건데 그걸 정당화하기 위해서 어떤 정교한 세련된 그런 이유들을 떠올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합리화를 시키는 거죠. And what we want to think is almost always shaped by. 이건 개쉽죠? 우리가 떠올리고 싶어, 생각하고 싶어 하는 것은 뭐에 의해 형성된다? 처음부터 끝까지 글이 일관적이죠. 뭐야 그러면? 감정, emotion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걸 풀어 쓴 건 1번 what we feel 이게 되겠죠? 네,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